통증 있으세요?
네, 지금부터 통증.
거기서부터 통증 있으시고, 제가 이 턱 밑에를 좀 볼 거예요.
네.
젖힐 때 아픈 경우는 거의 이 턱 쪽 근육도 좀 문제가 있고요. 이 씹을 때도 혹시 뭐 불편한 거 있으세요? 우리 음식 씹을 때나.
오른쪽 턱이 안 좋아가지고.
턱 관절도 안 좋으세요? 이게 목이 안 좋아지면 이제 턱 관절도 같이 안 좋아지거든요. 여기 조금만 볼게요. 왼쪽이랑 오른쪽 누를 때 혹시 아프신 부위 있을까요? 눌러보면은 근데 오른쪽이 많이 좀 타이트해요. 살짝만 볼게요.
그렇게 누르면 좀 아파요.
여기 아프시고 이쪽도요.
오른쪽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른쪽이 막 거울 같은 거 보실 때 이렇게 좀 안면 좀 비대칭이거나 그런 걸 좀 느끼실 때도 있으세요?
그냥 항상
혹시 두통도 있으세요?
편두통.
편두통 있으세요? 자, 우리 여기 혹시 아프실까요?
아파요.
네. 우리 이쪽이 이제 후두 하근이라고 해서 이 두개골 밑쪽에 있는 근육들이 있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아프고 평소에 자주 뭉치고 그렇게 되면 편두통이 잘 나와요. 자, 여기 옆쪽은 어떠세요?
아내보단 나아요. 딱 거기가 제일 아픈 것 같아요.
그쵸. 여기 누를 때 뭐 머리 아프거나 그런 건 없으시죠?
근데 머리까지도 아파.
그러니까 머리까지도 올라가세요. 여기도 근데 많이 타이트하네요, 이쪽이요. 자, 힘 빼보시고, 자, 이렇게 목 뒤로 제낄 때 혹시 어지럽거나 아프신 거 있을까요?
아니요, 시원해요.
괜찮으시죠? 근데 요 부분은 되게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 게, 딱딱하게 뒷목이 뭉쳐버리면 이제 뇌질환하고 관련해서 좀 안 좋기 때문에 여기는 살짝 풀어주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구부릴 때 혹시 허리 아프신 거 있을까요? 괜찮으시고. 근데 양쪽 이 뒤꿈치가 지금 엉덩이 안 닿아요. 오른쪽은 그나마 닿는데 이 왼쪽은 좀 많이 뻣뻣하거든요. 근데 벌릴 때 보면 왼쪽 오른쪽 조금 더 뻣뻣하거나 그런 느낌 드는 곳 있으세요?
양쪽 다 불편은.
양쪽 다 불편한 느낌 있으시고요. 요즘은 증상들이 워낙 다들 비슷하셔가지고 여기 좀 아프시죠? 지금 허리 긴장도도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약간 근육이 좀 많이 타이트하거든요.
네,
허리 아플 때 요 부위로 조금 아프신가요 혹시?
네,
그쵸, 딱 요 부위인데
어,
이 전체적으로 우리 척추 옆쪽에 있는 근육들이 쭉 있어요. 쪽이 다 좀 타이트하네요, 지금 보니까. 이제 요런 부분들의 이제 움직임들이 좀 나와줘야 이제 목 쪽에서도 그 가동성이 좀 증가하거든요. 근데 이제 요런 쪽에서 워낙 타이트하다 보니까 목을 제낄 때도 좀 통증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고관절 돌렸을 때 좀 뻣뻣한 느낌이 있는 이유가 이 엉덩이 쪽 근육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힘 빼보시고, 자, 요렇게 움직일 때 불편하거나 아픈 거 있을까요? 요 안쪽에서 혹시 찝히는 느낌 나세요?
응.
요 엉덩이 쪽으로 당기는 느낌은 없으시고요.
늘어나는 정도.
근데 여기 찝히는 거 좀 있으시고, 고관절도 찝히네요, 그쵸? 자, 왼쪽 볼게요. 이쪽도 찝히세요? 양쪽 다 찝히시고. 자, 혹시 요건 어떠실까요?
어, 바깥쪽 좀 많이 땡겨요.
엉덩이 좀 많이 당기시죠? 요 안쪽은 어떠세요? 찝히는 느낌은?
조금 있긴 해요.
여기도 찝히는 느낌 조금 있으시고. 근데 보면은 지금 요 엉덩이 근육이 잘 안 늘어나요, 그쵸? 이쪽 조금 스트레칭 해야겠네요, 그쵸? 자, 오른쪽도 한번 볼게요. 이쪽은 벌써 무겁네요, 그쵸?
<laughs>
자, 이쪽은 어떠세요?
아파요.
벌써 아프죠? 어디 쪽으로 아프세요?
근데 안쪽도 아파요.
안쪽도 아프시고,
바깥쪽이 좀 심한 것 같아요.
그쵸? 이쪽은 더 많이 지금,
지금 안쪽에 많이 통증 있어요. 바깥쪽은 멀쩡.
오케이. 일단은 찝히는 것도 있고, 다리 안 꼬시고, 움직이는 데마다 지금, 그쵸? 원래 요거 할 때 요게 무릎이 이제 가슴까지 쭉 올라가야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지금 찝히는 것도 있고, 엉덩이 땡기는 것도 있고. 근데 찝히는 거는 지금 오른쪽이 더 심하세요. 그것도 조금 해결을 해야겠네요, 그쵸? 볼 때가 조금 많네요, 그쵸? 제가 여기 살짝만 누를 거예요.
아니요. 너무 아파요.
아프세요? 정말 살살 자극만 줄 거예요. 살짝만 눌러볼게요. 그렇죠. 이 찝히는 이유가 이 고관절이 잘 안 돌아가서 그래요. 이 고관절 움직이는 그 범위가 있는데 그게 지금 잘 제대로 안 움직여서 그렇거든요. 살짝 이렇게 무릎 구부려 볼까요? 그렇죠. 이렇게 갈 때 이 고관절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움직여야 돼요. 다시요. 그리고 이제 한 군데만 더 볼 건데요. 여기는 정말 살살 눌러볼게요. 여기가 이제 장요근이라고 해서 우리 허리랑 골반 이어주는 근육이 여기 앞쪽에 있어요. 배꼽 옆쪽에요. 근육이 깊게 있어서 조금 깊게 들어가긴 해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지금 다리도 지금 자주 부으시잖아요. 다리 자주 붓는 이유가 우리 아까 전에도 이제 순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요 림프 순환이 잘 안 돼서 대부분 그래요. 굉장히 살살하고 이제 손가락 하나로 살짝 누르고 있는데도 통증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내전근이라고 안쪽에 근육이 있는데 여기 때문에도 이제 찝히는 증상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여기는 내려갈수록 아프시죠? 이쪽 이제 안쪽으로 이제 림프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노폐물 보통 많이 쌓여요. 우리 여성분들 보면 이제 Y존이라고 하죠. 이쪽에 이제 노폐물 많이 쌓이면은 혈액순환 안 되면서 다리 붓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다리는 그러면 거의 매일 부으세요?
네, 매일.
매일매일. 자, 우리 혹시 찝히는 느낌 계속 있으실까요? 찝히는 느낌 괜찮으시죠?
네.
조금 더 가볼게요, 제가. 자, 지금 찝히는 느낌은 있으세요?
아예 없어요.
찝히는 느낌 아예 없으셨죠?
네.
자, 요렇게 관절을 올바른 상태로 지금 만들어 놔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관절이 지금 정렬이 안 맞다 보니까 여기가 찝히는 건데 지금은 이제 정렬을 맞춰 놓으니까 찝히는 증상이 없어요. 뒤로 한번 목 제껴볼까요? 지금도 통증 있으세요? 그 목 쪽에 원래 아프던데 괜찮으세요? 다시 한 번만 뒤로 제껴볼까요? 범위 자체도 아까보다는 좀 많이 늘었어요. 이렇게 제낄 때는 어떠세요?
괜찮아요.
괜찮으시고요. 오케이.